제가 이제 저기 우리 조카 창호한테 또 이제 감사한 분들께서 많이 편지를 써주신 거를 제가 또 저도 읽어봐요. 저에게 쓰신 거와도 같다는 생각에 제가 많이 읽어보는데 참 그 어떨 땐 너무너무 이런 사랑을 이 새끼가 받아도 되나. 또 이제 최근에 읽었었던 편지 너무 감사했던 게 자기가 보낸 사랑이 제일 작은 사랑이었길 바란다. 그러니까 얼마나 더 큰 사랑을 많이 받으라 이런 거 아니에요. 그리고 또 저기 이렇게 편지 읽다 보면은 좀 힘드신 지금 이제 시간을 보내고 계신 분들도 있고, 뭐 정신적으로나 아니면 뭐 육체적으로나 건강이나 아니면 뭐 어떤 직장이나 어떤 이런 문제, 가족 간의 문제, 그다음에 또 지금 자기의 어떤 심리의 어떤 상태 이런 것들이 또 이제 그 창호나 아니면은 제가 보기엔 제 역할이 더 크다라고 생각하고 저를 이렇게 보시고 많이 웃으시고 힘내신다고 하니까 오히려 제가 더 감개가 무량하고 이제 이런 표현을 좀 많이 좀 해라, 감사함을. 그래서 내가 우리 창화 시작기한테 아주 제대로 한번 내가 아주 그냥 좀 제가 교육을 할 테니까 정말 그 사랑과 성원 너무너무 감사하고, 또 우리 꼭 뭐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 너무너무 감사하고, 2025년 정말 많은 일도 있었고 또 뭐 항상 있었던 일들이지만 왜 유독 2025년도 큰 일들이 있었는지, 2026년에는 큰 일들이 좋은 일로, 웃는 일로, 행복한 일로 매일매일 있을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야 힘들었다 슬프다 이런 일이 더 기억나는 날이 많은 날보다 기쁜 날, 웃은 날, 즐거운 날, 행복한 날, 이런 날이 더 많이 기억에 남을 수 있는 2026년이 되시길 진심으로 기원하고 기도합니다.